찬송가 백구십일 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마태복음 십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양같이, 뱀같이, 비둘기같이, 양같이, 뱀같이, 비둘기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십니다. 앞선 단락의 팔 절을 보시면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라고 말씀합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게 되며 죽음의 병이라고 할 수 있는 나병을 깨끗게 합니다. 죽은 자가 무덤을 박차고 나올 수 있게 하는 하늘의 막강한 권세로 무장케 하셨습니다. 만일 이러한 제자들이 지금 우리 시대에 어느 지역에 오게 된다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게 되겠습니까? 벌떼처럼 구름떼처럼 몰려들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증받은 기이한 일들, 이전까지는 본 적 없는 놀라운 일들을 펼치는 권능 있는 사자가 나타난다면 전국은 물론 세계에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제자들의 앞에 더 이상 거칠 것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권세와 능력을 부여받은 제자들에게 세상은 기대했던 것과 다른 반응을 보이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라는 말은 집중하라 라는 말입니다. 주의를 기울여서 잘 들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권능을 가지고 나가게 된 현장이 제자들을 환대가 아닌 냉대를 하게 될 것이며 제자들에게 박수갈채를 쏟아붓는 것이 아니라 박해하는 무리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현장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에 대한 세상의 반응이 호의적이지 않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로마 시대의 정치가였던 수에토니우스는 황제 열전이라고 하는 그의 수기에서 그리스도인들을 두고 묘사하기를 크레스투트, 크레스투스에 의해서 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크레스투스는 크리스투스라고 하는 그리스도에 대한 로마식 표기입니다. 이 크레스투스에 의해서 미혹되어 끊임없이 소요를 일으키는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소요를 일으키는 선동가로 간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따르는 자들 역시도 소요를 일으키는 자들로 간주해서 추방을 실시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엄청난 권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드러냈고 그들이 행하는 사역은 귀신을 부리는 점술이나 정령술 정도로 이해하려는 시각도 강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도 바알세불로 힘입어서 역사를 펼친다라고 말할 정도였으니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인식이 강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자들의 사역이 난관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주의를 당부, 주의를 집중시키면서 신신당부조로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을 다시 보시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양 같은 너희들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어떠한 자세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 양같이라고 하는 의미는 제자들이 권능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그 권능을 가지고 사람들을 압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비범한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조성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양은 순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역은 순진함을 전하는 것입니다. 어제 살펴보았듯이 십이 절에 보시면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낯선 곳에 가서 평안을 먼저 비는 행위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전쟁을 하고자 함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천국 곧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이도록 안내하라는 것입니다. 평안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 평화를 거부하고 대적하는 일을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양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맞서고 대적하다가 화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발의 먼지까지도 털어버리고 피하는 자세가 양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이리떼에게서 피하듯이 가차없이 피하라는 것입니다. 양은 순전한 복음의 성격과 그 사역의 형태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뱀같이라고 하는 의미는 뱀은 지혜로운 짐승입니다. 태초 동산에서 뱀을 가리켜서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뱀이 사탄에게 조종당했기 때문에 간교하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어감으로 표현한 것이지, 하나님이 지으신 본래의 자리를 지켰다면 영리하고 슬기롭다라는 말로 표현했을 것입니다. 뱀은 구약에서 지혜를 상징합니다. 마태는 지혜를 어리석음과 대조하고 있습니다. 미련함과 반대되는 것이 구약이 말하고 있는 지혜의 속성입니다. 잠언서에도 보면 지혜는 우둔한 자, 미련한 자, 게으른 자, 음녀와 대조되어 나타나는 속성인 것을 알게 됩니다. 지혜의 본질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어명으로 알고 순종하기에 힘쓰는 자입니다. 뱀같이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영리하고 슬기롭게 준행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입에서 감춰둘 수가 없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사람들을 삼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가 사람들을 조심하다 보면 실제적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어떤 사람은 삼가야 되고 어떤 사람은 접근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기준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도 말씀을 전하셨던 분이십니다. 따라서 여기서 삼가라 라고 하는 말은 사람을 보고서 겉으로 풍겨지는 그 이미지에 따라서 피하라 그런 말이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붙잡으라 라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할 때 복음에 대해서 수용적인 입장을 보이는 사람도 있고 미온적이거나 소극적인 입장을 보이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적대적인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제자들을 압제하고 그들을 끌고 가고 채찍질하고 정치적으로 사회적인 무력을 동원해서 끌어가게 되는 일들도 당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을 삼가라, 곧 사람들로부터 붙잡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붙잡습니까? 사람들의 빈부귀천을 떠나서 또한 호불호에 대한 사람들의 입장과 상관없이 누구를 만나더라도 지혜의 말씀을 붙잡고 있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이방인들 앞에서도 증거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고 있는 자에게 그 입술에 할 말까지도 공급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뱀같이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누구를 만난다 할지라도 지혜의 말씀을 붙잡고 있으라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비둘기같이라는 의미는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라고 하십니다. 비둘기는 제사의 제물로 사용됩니다. 가난한 사람들도 이 비둘기만큼은 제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물로 가장 널리 통용되는 짐승입니다. 이 짐승은 정결한 짐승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부정함과 티가 없는 짐승입니다. 또한 비둘기는 노아의 방주에서 볼 수 있듯이 땅에 물이 마를 때까지 방주를 오가면서 소식을 전해주던 소식통입니다. 순결하라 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과 자세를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결백과 무해함을 지니고 있는 자세가 순결함입니다.
끝까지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길을 고수하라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박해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수준이 이십일 절에서처럼 죽음을 방불케 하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수준의 어려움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에서도 복음의 소식을 입에서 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온 사방이 죽음의 시커먼 물바다가 되어 있더라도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돌아오는 그날까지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킨 비둘기처럼 그 자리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의, 열두 제자들의 그 제자였던 이그나티우스가 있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그리스도를 얻을 수만 있다면 몸을 늘리고 찢는 형틀이나 그 어떤 고문 도구도 무섭지 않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박해와 핍박, 협박과 채찍질에도 마음의 중심을 오직 그리스도에게로만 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적 순결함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마음이 약해지고 변질이 되고 뒤돌아서려고 하는 자세가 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신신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둘기같이라는 것은 주님을 향한 일관된 마음을 늘 고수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 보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의를 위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중에 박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뒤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리를 고수하는 이는 천국을 소유한 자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는 애국지사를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입술에 할 말을 주시고 끝까지 꺾이지 않는 마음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인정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조롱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칭찬하시고 상을 예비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양같이 화평을 조성하고 뱀같이 지혜로우며 비둘기같이 순결한 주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에서 신령한 언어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의 속된 말과 격한 언어들로 구별됨을 상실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살리는 말, 생명의 말인 천국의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교회에 대한 세상의 비방의 소리가 있다 할지라도 세상과 한통속이 되지 않게 하시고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께서 순결케 하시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게끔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늘 주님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교우들의 처지와 형편을 돌보아 주시옵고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턱턱 무너지게 되는 견디기 힘든 고난의 무게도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으로 너끈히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권능을 약한 중에 있는 모든 교우들 위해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기운으로 세워지는 복된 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